실내에서 우리 보호자님들이 반려견하고 교육할 때 어, 쉽고 재밌게 교육할 수 있는 도구가 좀 필요한데, 저는 이제 이런 clicker를 씁니다. 얘는 클릭 소리에 지금 조건화되어 있기 때문에 클릭 소리가 나면 보상으로 간식이 주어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 클릭 소리를 들으면 약간 흥분하거든요. clicker라는 이 도구가 있으면 교육하기 조금 재밌고 용이하게 할 수 있어요. 그 clicker와 간식을 가지고 서로 어 이제 준비 단계의 교육들이 있어요. 눈을 봐야 교육이 되겠죠. Eye contact. Eye contact을 하는 연습을 평상시에 좀 하셔가지고 눈을 쳐다볼 때 클릭하고 주는 연습을 좀 해보세요. 이 교육을 안 하면 나중에는 뭐 간식이 있는 주머니만 보든지 아니면 손만 봐요. 걔가 눈을 안 보면 의성어를 사용해가지고 켈리, 이름을 불러도 괜찮아요. 켈리, 그렇지. 이런 식으로 내 눈을 보면 그때 클릭하고 간식을 주는 거예요. 근데 아무래도 뒷짐을 지고 있으면 손을 더 많이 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팔짱을 끼고 있는 게 여러분들이 조금 더 빨리 아이 컨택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지금처럼. 자, 클릭을 이렇게 너무 강아지 얼굴 가까이 가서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, clicker를 쥔 손은 될 수 있으면 움직이지 않, 않으시는 게 좋고, 보상물을 쥔 손을 움직이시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clicker 소리를 들으면 놀래서 도망가는 애들도 있어요. 그런 애들은 몸에 붙여가지고 이런 소리를 조금 적게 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, 자, 그럼 그 다음 단계는 클릭하고 가, 간식을 여기저기 주는 거예요. 그걸 차징 동작이라고 하는데, 클릭, 간식, 클릭, 간식 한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만 이렇게 하면은 걔들이 이제 warm up 되는 거죠. 예. 그렇게 해서 이제 동기를 좀 끌어올린 다음에 우리가 교육을 하면 되거든요. 처음에 아이 컨택부터 하는 거예요. 손을 보고 있으면 주면 안 되겠죠. 지금 켈리가 얼굴을 보지 않았는데 보상을 줬는데, 이게 보상을 그 간식을 쥔 손이 노출되거나 너무 이렇게 움직이면 아이 컨택을 하질 않아요.
예. 켈리.
그렇죠?
clicker가 이게 생각보다 <laughs> 아, 그래요?
거꾸로 잡으셨어요. 이렇게, 네, 이렇게 해서 네. 차징을 클릭하고 간식 주고, 클릭하고 간식 주고, 클릭 간식, 이런 식으로 한 다섯 번 정도 하면 이제 워밍업이 되겠죠.
켈리. 켈리.
우리가 아이 컨택 그리고 차징, 이게 교육의 어떻게 보면은 그 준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.